무엇이든 할 수 있어. 영차.
우와.
둘, 셋.
아다다다.
네, 안녕. 루돌프 삼촌이에요. 한번 불러볼까요, 산타 할아버지?
오, 잘한다. 이게 뭐지? 아, 이게 뭐지?
알이랑 호기말이네.
다른 선물 까볼까요?
네.
네.
배인데? 누구야 이거?
이게 누굴까? 태하야?
A B C D E F G H I J K L E F G.
D H I J K.
뭐더라?
선물 한번 열어볼까요?
태하 다음 선물 열어주세요.
이게 뭐지?
응?
태하, 이게 뭐지?
어? 이거 뭐지?
이게 뭐 이게 뭐 이게
우와!
태하 한번 보여주세요.
기타야야.
이거 태하예요.
와.
우와!
<laughs>
엄마, 콧물로 수건 줘. 이거 하면서 얼굴
네.
우와.
<laughs>
좀
여기 중간에다가 놔둬주세요.
네. 태하.
조금 눕히자.
네. 또 잘한 일 뭐가 있을까?
태하 또 잘하는 거 뭐 있을?
노래요.
노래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?
노래요? 와. 나, 아.
나는 나는 물, 저 무엇이든 할 수 있어. 뭐야, 그 다음 뭐였더라? 무엇이든 할 수 있어. 영차.
우와.
아, 에? 모르겠다. 에?
맞지?
마티잖아. 마티요. 마티.
우와. 예, 예찬이 형이랑은 사이 좋게 지내요?
어.
수아 누나도 있고 예준이 형아도 있는데 누구?
도와줘라.
도아 누나 줄까요? 도아 누나 갖다 줄게요. 고마워요.
그치.
<laughs> 잘한 일 뭐가 있을까요, 올해?
존댓말 할 수 있다.
아, 진짜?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선물 한번 개봉해볼까요?
열어볼까요?
에?
이게 뭘까, 태하야? 볼 것 같아.
에?
<laughs> 이게 뭐지? 이거 뭘까요?
산타 할아버지.
우와.
오.
태하 카메라 있으면 누구 찍어주고 싶어요?
아, 엄마. 에, 뭐야?
<laughs> 태하도 찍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. 셋.
이번엔 진짜 돈이 찾을 수 있어요?
아, 그럼 이건 것 같은데? 엄마 또 못해, 못해, 못하겠지 또?
밥도 잘 먹었어, 태하?
밥도 잘 먹고 예린이도 잘 놀아도.
싫어하는 음식 있어요?
토마토.
토마토. <laughs>
토마토. 내년에는 토마토 잘 먹을 거예요?
자, 먹어볼게요.
네. 와, 뭘까?
돈인데?
돈이야?
진짜 돈이야.
진짜 돈이야?
네, 찢어봐. 네.
오빠 이거 봐. 치즈는
와.
돈 멋있다, 태하야.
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거 마지막 선물 뭘까?
아, 아, 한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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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면 안 돼.
어.
시, 시.
울면 안 돼.
미안한데.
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.
와.
에?
아, 태하가 뜯어볼래?
내가 들을 수 있어. 아하하.
우와. 어떤 선물이 제일 좋아요?
이건, 어,
이게 제일 좋아요? 이거랑 이거?
엄마랑 아빠랑 예린이 인형은 싫어요?
그거 싫어.
싫어요. <laughs> 이거는 어때요, 베개?
이것도 좋아. 이거 뜯어보고 싶다.
지금 뜯어볼까요? 아니면 집에 가서 뜯어볼까요?
어, 지금 듣고 다시 또 그럴래.
뜯어볼게요, 태하. 이거 되지 않나? 태하야?
어.
마지막 선물이래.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주는.
마지막 선물이에요, 태하. 이게 뭘까? 열어볼까, 태하야?
우와, 뭐예요?
이게 뭐지, 태하야? <laughs> 태하, 이거 동생 줄까요?
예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태하, 이게 뭔지 알아?
<laughs>
산타 할아버지 갈게, 안녕.
네.
<laughs>
어. 따라하지 마, 따라하지 마. <laughs> 우리.
선물 이렇게 하면 돼.